안녕하세요, 심슨입니다. 오늘은 3장이랑 5장 그리고 7장의 그림이 나왔던 전체 홀수장의 특징을 한번 보도록 할까 합니다. 그 가운데는 당연히 퐁당으로 나왔을지 아니면 또 다른 그림이 생성이 되었을지 아니면 다른 특징은 과연 어떠한 것이 있었을지 등등을 다양하게 생각을 해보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여기서 내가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지를 이번 기회에 한번 잘 알아보시고 다음번에는 짝수장의 특징이 있다면 또 한번 보거나 다양하게 가능성을 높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구간 클립 시작하시죠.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영상 속 정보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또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워볼 1타 심슨 영상 출발합니다. 요즘 들어서 테마 구간처럼 무슨 테마가 정해져 있는 그러한 구간들이 생각보다 생성이 많이 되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그 오늘날 그 부분에 대한 도움을 여러모로 들어볼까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그 부분에 대해서 과연 좋은 점들이 많이 있을 수 있을까, 괜시리 헷갈리게 하는 것만은 아닐까라는 고민이 많았었는데요. 확실히 홀수라든지 짝수식으로 되어 있는 구간의 경우에는 그림에 대한 특징을 알아보는 것이 나중에는 많은 도움이 되기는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들에게 현실적인 조언이 될 수 있을 법한 구간에 대한 특징을 잡아가는 방법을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어떻게 하면 수익을 위해서 이러한 홀수장의 그림을 볼 수 있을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짝수장도 다음번에 혹시라도 나오게 되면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오늘은 이렇게 생긴 홀수장을 먼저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물론 4장짜리도 있기는 하지만 거의 다가 3줄 그리고 5줄 그리고 결정적으로 마지막으로는 7줄로 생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냥 바로 홀수장이다라는 것을 짐작하시게 되실 겁니다. 이렇게 되었을 때에는 수익을 위해서 우리가 해볼 수 있는 방법으론 과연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일단 메타가 다 지금 거의 홀수 쪽으로 맥이 흐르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어차피 퐁당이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먹으려면 중간에는 퐁당 한 쌍만 넣어 놓는 것이 그나마 제일 나은 선택이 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좀 더 괜찮은 결과를 이 구간에서 먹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신다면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 특징 설정으로 잡아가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일단 그걸 위한 방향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3장의 경우 4줄이나 나옵니다. 총 12텀이죠. 그리고 5장의 경우 1줄입니다. 5텀이죠. 그리고 7장도 마지막 한 줄로 총 7텀입니다. 12 플러스 12에서 이것만 다 먹어도 24텀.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있는 퐁당 한 쌍들까지 생각하면 정말 수익률은 끝도 없이 광대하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럴 때 좋은 결론을 향해 가려면 가장 낫다 싶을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일단은 제일 편안한 3건법으로 금액 설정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two on 전략 같은 거 말이죠. Two on 금액 조절의 경우 두 번의 고액과 한 번의 소액을 설정하잖아요. 그래서 고액 고액 플러스 소액이 이 텀을 여러 번 돌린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줄에서는 이거 한 번 돌리고 다섯 줄에서는 두 번을 돌리고 마지막 소액을 미정내고 일곱 줄에서는 총 두 번 후에 마지막 소액으로 한 번 더 먹어서 방금 전 다섯 줄의 미정난 소액을 메꾸면 모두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이런 식으로 좀 더 좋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 해서든지 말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수 있겠습니다. 그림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밸런싱 잡아가고 그 다음으로 적절한 금액 설정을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방법이 될 수가 있으므로 꼭 잘 알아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길 조언드려요.